많은 재난 영화가 있지만 이천이십 년 현재의 우리를 돌아보는 계기가 되는 영화입니다. 우리 사회의 수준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수원 장면은 어디에 있는 거지? 치사율 백 퍼센트, 변종 연가시 감염주의보. 그 누구도 피할 수 없는 감염의 공포가 대한민국을 초토화시킨다. 고요한 새벽녘, 한강에 뼈와 살가죽만 남은 참혹한 몰골의 시체들이 떠오른다. 이를 비롯해 전국 방방곡곡의 하천에서 변사체들이 발견되기 시작하는데, 원인은 숙주인 인간의 뇌를 조종하여 물속에 뛰어들도록 유도해 익사시키는 변종 연가시. 짧은 잠복기간과 치사율 백 퍼센트, 사대강을 타고 급속하게 번져나가는 연가시 재난은 대한민국을 초토화시킨다. 사망자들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게 되자 정부는 비상대책본부를 가동해 감염자 전원을 격리 수용하는 국가적인 대응태세에 돌입하지만, 이성을 잃은 감염자들은 통제를 뚫고 물가로 뛰쳐나가려고 발악한다. 한편 일에 치여 가족들을 챙기지 못했던 제약회사 영업사원 재혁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연가시에 감염되어 버린 아내와 아이들을 살리기 위해 치료제를 찾아 고군분투한다. 그 가운데 그는 재난사태와 관련된 심상치 않은 단서를 발견하고 사건 해결에 나서게 되는데, 보통의 재난영화들을 보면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기회주의적, 이기적, 개인주의적, 악의적인 인간 군상들이 등장한다. 물론 영화 속 인물들로 이해하고 넘어간다. 하지만 그 영화 같은 이야기가 이천이십 년 전 세계를 휩쓸고 있다. 이러한 위험 상황에 대처하는 인간과 사회 그리고 국가들을 실제로 보고 있는 것이다. 한마디로 그동안 인간으로 가치 있게 이루어놓았던 모든 것들의 속내를 드러내고 있는 것이다.
정조는 의학 분야에서도 뛰어났던 왕이다. 수원 화성 건설 당시에 실제 신약을 개발해서 보급하기까지 했으니 말이다. 코로나는 우리에게 수많은 것을 드러나게 하였고 또 묻고 있다. 그 중에 하나가 리더의 역할도 있다. 다시 한번 정조를 생각하게 하는 영화다. 수원 장면은 사태 현황 보고 장면에서 영상으로 잠깐 지나간다. 실제 촬영 당시 화홍문 앞에 물에 떠있는 시체를 보고 주민이 신고해서 실제 경찰이 출동했다는 해프닝도 일어났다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 영화 같은 일이 실제로 벌어졌습니다. 그전부터 자연재해가 없는 도시가 바로 수원이었습니다. 지금의 수원을 만드신 정조대왕을 생각하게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